안녕하세요, 카트라입니다. 오늘은 수원으로 중고차
아, 이렇게 수원성입니다.
오전 10시입니다.
수출용 포터를 매매하러 출발해 봅니다. 바쁘니까 10시까지는 꼭 와줘야 한다는 고객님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저는 10시에 정확하게 도착을 했습니다. 아침 일찍 에어컨 일이 있어서 지금 작업을 하시러 나간 모양입니다. 그동안 차를 대충 한번 훑어봅니다. 언뜻 보기에 참 괜찮은 차네요. 이 포터 연식은 2009년식이고 126마력 수동 차량입니다. 보시다시피 특이사항은 뒤에 리프트를 달아 놓으셨네요. 이렇게 화물 차량에 리프트를 달아 놓으시면 비용도 많이 들고 국내 매매에는 좋을지 모르지만 수출용으로는 리프트가 있는 것은 오히려 없는 것보다 못합니다.
걸리겠죠. <laughs> 자, 가보세요.
드디어 차주님이 도착하셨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차 문을 열고 제일 먼저 확인하는 것이 이 차의 차대번호 라벨입니다.
아, 이건 그래도 있네. 차대번호.
이 차는 8호차에서 1톤차로 구조 변경을 한 차이기 때문에 차대번호를 꼭 확인해야 했습니다.
여기 잘 걸려. 네. 네, 잠깐 놔둬보세요. 제가 볼게요. 여기 차대에는 언더코팅을 많이 해가지고 차대번호가 안 보이니까 각자가 저 짝에 있는데
8호차를 재사용하기 힘든 것은 캐빈 쪽은 몰라도 8호차의 프레임이 녹이 많이 슬어 있어서 언더코팅을 심하게 한다는 것이고, 언더코팅이 심하게 돼 있으면은 차대 각자가 보이질 않습니다.
원래 여기 나와야 되거든요. 예, 예, 코팅을 두껍게 해가지고, 예.
차량 전면부에 도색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혹시나 사고가 있는지 확인해 보는 중입니다. 그리고 엔진을 확인합니다. 엔진은 아주 부드럽고 소음이 적은 편입니다. 상당히 관리를 잘 하신 차량입니다. 그리고 미션도 확인합니다. 일단 기아가 잘 들어가고 부드럽게 들어가는지 테스트를 해봅니다. 화물차 치고는 실내도 정말 깨끗하게 사용을 하셨습니다. 비록 개조 차량이지만 워낙에 관리를 잘 하신 탓에 감가 없이 좋은 가격으로 계약을 신속하게 진행해 드렸습니다. 계약을 마치시고 다른 차를 가지고 바로 일을 하러 나가시는 차주님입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포터 수동을 한번 운전해 봅니다. 물론 제 차를 먼저 인천으로 보내고 이 차를 운전해서 가볼 생각입니다.
원래 주행은 탁송기사나 견인을 통해서 저희가 봤는데 오늘은 포스팅을 위해서 특별히 운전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날씨 좋고 군자 톨게이트 거의 다 왔습니다. 아, 시원하게 잘 달립니다. 차주님 말씀대로 차가 참 좋습니다. 수출 보내기에 아까운 차 2009년식 포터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수원시 포터가 인천에 도착하자마자 미리 보기로 한 바이어들이 바로 계약을 하자고 합니다.
차 많이 샀어? 몇 개 샀어요, 또?
요즘 포터가 아주 인기가 좋습니다.
우와, 차 얼마야?
이 친구 계약서 한번 보십시오. 엄청 두툼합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소상공인의 영원한 짐꾼 현대포터의 수출용 매입과 수출 계약 리뷰였습니다.